중국의 오래된 병법서 손자병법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손자병법의 모공편에 이런 유명한 글귀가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요, 부지피이직이면 일승일부요, 부지피 부직이면 매전필태라. 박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하시는 그냥 하는 얘기입니다. 예. 들어보셨습니까? 보통 우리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혹은 백전백승 여기까지는 들어보셨죠. 이걸 우리말로 그대로 옮겨보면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을 싸워도 위태로울 일이 없고, 상대를 모르고 나를 알면 한 번은 이기고 한 번은 진다. 근데 상대도 모르고 나도 모르면 매전, 매번 싸울 때마다 반드시 위태로워진다, 이 얘기입니다. 이건 꼭 전쟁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우리의 매사, 일상에 적용되는 겁니다. 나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상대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야 관계가 깊어집니다. 부부 사이에 아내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남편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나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모 자식 사이에 부모가 자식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자식은 부모를 아는 게 중요하고 또 서로서로 스스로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주위의 많은 분들 깊이 알아가시는 한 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에 대한 깊은 성찰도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알고 남을 아는 것, 이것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훈련을 잘하면 유익이 있는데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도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셔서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원하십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나를 비로소 알 때에 우린 신앙의 삶에서 날마다 승전가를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우린 이쯤에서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그동안 하나님을 힘써 알았는가? 동시에 나는 나에 대해서 깊이 성찰하고 있었는가?
제가 반드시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 자신을 말씀에 비추어 보시고 동시에 말씀에 계시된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신다면 여러분들의 삶에 희락과 평강이 넘치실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힘써 하십시오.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 참 많은 고백으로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특별히 오늘 고백하고 싶은 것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긍휼의 그 크기와 너비와 깊이를 얼마나 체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계속 저희에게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긍휼이 많다. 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선배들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긍휼이 크시다, 이걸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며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다. 시편 백삼 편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시느니라. 성경은 끊임없이 강조하는 게 있는데 그건 하나님의 긍휼이 크고 풍부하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 너무 유명한 다윗입니다. 근데 그 다윗이 매번 선한 일, 의로운 일만 한 게 아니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번이 바로 인구조사를 했지요. 역대상에 가보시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우리나라에 쌓을 수 있는 병력이 얼마나 될까, 그 인간적인 마음에 사로잡혀서 인구조사를 명령했지요. 결국 실시했고 그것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노여움을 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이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벌을 받아야겠는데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삼 년 기근을 선택하겠느냐, 혹은 세 달 동안 적군에게 패배하는 걸 선택하겠느냐, 아니면 삼 일 동안 이스라엘 온 지역이 전염병에 시달리는 걸 선택하겠느냐. 그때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 앞에 크게 범죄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 여호와는 긍휼이 심히 크신 줄 압니다. 차라리 그 하나님의 손에 매이는 게 낫습니다. 사람의 손에 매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삼 일 전염병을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다윗이 고백하기를 여호와는 긍휼이 심히 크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긍휼이 크신 하나님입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하나님을 알았다면 나를 알아야죠. 그럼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태인가? 우리가 오늘 읽은 마가복음 십 장에 바디매오가 등장하는데 그는 맹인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저와 여러분은 눈을 환하게 뜨고 있는데요. 우리와 상관없는 본문인가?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이들도 맹인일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맹인일 때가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저희가 암송하는 말씀 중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무엇을 볼 수 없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지 아니하면, 영적으로 맹인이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거듭나면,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눈을 뜬 자이면 무엇을 볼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팔복 기억하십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마음이 깨끗한 자는 복이 있나니 무엇을 보지요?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새해가 밝았지만 사실 우리 주위에는 한숨이 깊어지는 이들이 많습니다. 법이 바뀌어가지고요, 세금도 많이 내야 되고요, 사장님들은요, 일하는 사람들 월급 많이 챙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름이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보면 울상입니다. 젊은 사람들 표현으로 다크서클이 진짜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기쁨이 없는 거죠. 이 세상을 보면, 내 환경을 보면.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를 못 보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그곳에는 아픔도 없습니다. 고통도 괴로움도 슬픔도 눈물도 없습니다. 그 얘기는 그곳은 무엇이 있습니까? 찬양과 감사와 희락과 평안과 소망이 넘치는 영생이 있는 곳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은 비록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 나라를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어떨까요?
우울하지 않습니다. 괴롭지 않습니다. 물론 괴로운 현실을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위로가 되고 소망이 생기고 비전이 있고 희망이 있고, 그래서 한번 다시 주먹을 불끈 쥐고 해보자 담대할 수 있는 것이죠. 실례지만 한번 옆에 있는 분들 얼굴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 실례합니다 하고 한번 보십시오. 얼굴이 환하게 빛이 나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알게 모르게 근심과 염려가 깃들여 있나요? 다행인 것은 제가 보건대 여기 있는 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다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원수마귀가 뿌려놓은 근심의 씨앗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죠. 맹인으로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맹인으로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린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오늘 바디매오가, 맹인으로 사는 바디매오가 이 맹인으로 사는 게 얼마나 답답했던지, 사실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옥이죠. 오늘은 어떻게 살까? 그런데 그 동네 여리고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가 무리와 함께 나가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이 바디매오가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어떻게 하고 있냐면 크게 소리를 지르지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오늘 설교 제목 좀 낯서시지요? 끼리에 엘레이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건 라틴어입니다. 끼리에 엘레이손. 저희 광주동산교회 성도님들 수준이 높기 때문에 제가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적을 수도 있지만 라틴어를 적어봤습니다. 끼리에 엘레이손. 오늘 바디매오가 고백한 그 대목을 라틴어로 옮기면 끼리에 엘레이손이고, 이것은 교회의 오랜 역사 동안에 많은 성도들이 기도했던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는 이걸 두 번 반복하고 있죠. 근데 사실 이 기도문은요, 굉장히 힘이 있는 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이 기도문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즉각 반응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법을 알아야 하거든요. 기도의 노하우, 특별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도 기도의 노하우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 짧게 하지만 확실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기도문 하나 정도는 알고 계셔야죠. 그게 바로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끼리에 엘레이손.
올해 이천십구 년 우리 광주 동산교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성도라는 비전 아래에 한 해를 이제 달려갈 텐데, 제가 선포한 거 또 부탁드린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기도에 열심을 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그 중에 아주 쉽고도 분명한 노하우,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이 기도문을 항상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넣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효과가 좋거든요. 신약 성경을 보시면요, 마태복음에 오늘은 맹인 한 사람이 등장하지만 맹인 두 사람이 등장하는 본문이 나옵니다. 그 맹인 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듣고 그도 똑같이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또 계속 마태복음 복음서를 보면 가나안 여인이 등장하는데 그 여인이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귀신에 들렸나이다. 또 조금만 더 지나가면요, 한 아버지가 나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 아들이 간질에 걸려서 불에 넘어지기도 하고 물에 넘어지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으로 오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하는 본문이 있는데요. 그 나병 환자들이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그런데 이 본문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오늘 바디매오의 기도만 들으신 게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내 아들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간구한 그 기도마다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응답받고 싶은 기도가 있으시다면, 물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기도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 영광을 위해, 내 비전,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어떤 기도문을 넣으시라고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여러분, 그게 끼리에 엘레이손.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기도하기 민망하시면 여러분 라틴어로 기도하십시오. 끼리에 엘레이손. 아마 방언인 줄 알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알아들으시는 거죠. 여러분 소리내어 기도하십시오. 근데 사실 이 기도가요, 바디매오가 처음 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가 가나안 여인이 처음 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가 그 간질병 걸린 아버지, 아들의 아버지의 처음 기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시편 구십 편은요, 모세의 기도장입니다. 시편 구십 편 십삼 절을 가보시면 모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모세가 이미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정말 험한 인생을 살았죠. 특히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이후에 사십 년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할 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밖에 없는데 심심하면 데모하죠. 심심하면 돌 던지죠. 심심하면 자기들은 지도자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하죠. 먹을 거 없으면 불평하죠. 물이 없으면 난리 나죠. 그럼 그때마다 모세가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여호와여, 이곳으로 돌아오소서. 빨리 오소서. 언제까지 제가 기다리겠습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모세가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만나도 내리시고 메추라기도 내리시고 반석에 물을 내시고 쓴 물은 달게 만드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항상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일 장에 가면 느헤미야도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이 다 파괴되고 성문도 무너지고 그 남아있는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다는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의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기도합니다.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의 언약을 지키시며 주의 긍휼을 베푸시는 여호와여 간구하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긍휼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기도 소리가 들리면 하나님 반응하십니다. 여러분, 그 기도문을 내 것으로 만드십시오. 이 기도문은 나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죠. 내 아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내 옆에 있는 이들을 위해 중보 기도할 때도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아무개 아무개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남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 아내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 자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우리 교회의 성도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담임 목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대통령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어디에나 적용할 수 있는 기도문이 끼리에 엘레이손, 주여 불쌍히 여겨주소서라는 기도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일 년 동안 기도에 힘을 내십시오. 그리고 주여 불쌍히 여겨소서 바쁘시더라도 늘 이 기도문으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오시어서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만약 주께서 여러분에게 그걸 구하신다면 여러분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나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나이다. 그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면 시건치 아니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신실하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 한 해 끼리에 엘레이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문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구하시는 주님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겠노라 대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